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롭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오늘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시죠. 세상에서 나처럼 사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드라마에서 봤던 이야기 같지만 막상 내게 닥친 일이라 생각하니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다. 새엄마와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담담하게 적어보겠다. 더운 여름날 전공 과목 리포트를 작성하느라고 컴퓨터 자판을 두들기고 있다가 무거운 머리를 식히려고 기지개를 켜며 거실로 나왔다. 우리 집은 지금 두 식구만 살고 있다. 부담스럽게도 큰 이 집에서 새엄마와 나만 살고 있다. 아까 리포트 쓰기 직전에 새엄마가 간식을 챙겨다 줬는데 인기척이 없다. 저녁은 언제 먹을 건지 궁금해서 새엄마를 찾아다녔지만 보이지 않았다. 열린 거실 창밖으로 정원을 두리번거려도 그녀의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새엄마는 건강 주스를 판매하는 아주머니와 웃으면서 담소를 나누고 있었다. 샘플을 잔뜩 받아와서 나에게 먹으라고 건네주면서 내 손을 살짝 잡았다. 우리는 또 전기가 통했다. 우리 집은 나름 부촌에 위치하고 있다. 대사관으로 쓰이던 멋진 양옥집이 있는 그 동네다. 누가 어디 사느냐고 물을 때 동네 이름만 말하면 아, 거기 부자들만 사는 곳 맞죠? 라는 반응이 나온다. 바로 뒤에 산이 있어 경치는 물론이고 공기도 맑은 이 집은 병원장으로 은퇴하신 내 아버지가 내게 유산으로 남긴 것이다. 새엄마와 두 식구가 살기에는 무척 부담스럽게 넓기도 하다. 아버지는 내가 고등학생일 때인 4년 전에 재혼을 하셨다. 새엄마는 같은 병원에서 근무하던 간호사였다. 우리 엄마 나이보다 10살은 어리고 아버지보다 15살이 어린 신부이다. 그녀의 이름은 김선희이다. 4년 전에 아버지의 재혼식은 참 화려했다. 하객들은 이제 꽃길만 걷길 바란다고 축하한다고 했고 아버지는 세상을 다 가진 듯한 표정이었다. 나는 새엄마를 한 번도 어머니라고 불러본 적이 없다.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1년도 되지 않아 젊은 아내를 맞이한 아버지에 대한 미움 때문이기도 하지만 새엄마라고 부르기에는 너무 민망하게도 젊은 나이였다. 나는 하늘나라로 여행 가신 인자하신 어머니의 정을 잊지 못하기도 하지만 나와 겨우 10살 정도 많은 새어머니에게 엄마의 따뜻함을 느낄 수 없었다. 아버지는 의사, 어머니는 간호사인 우리 집은 참 화목했다. 의료인이 재혼한 지 1년 만에 자기 건강관리를 못하고 젊은 나이에 돌아가신 데 대해 아쉬운 마음이 참 크다. 아버지는 같은 병원에서 수간호사로 근무하는 새엄마를 눈여겨보고 있었나 보다. 그 시기가 어머니 임종 전인지 후인지 알지 못하겠지만 배우자가 하늘나라로 갔는데 적어도 3년은 추모의 시간을 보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 아버지는 뭐가 그렇게 급했는지 엄마보다 훨씬 젊고 예쁜 새엄마를 집안에 들였다. 아버지의 남은 인생도 중요하지만 어머니에 대한 의리가 없는 것 같아 실망이 컸다. 그에 대한 반응은 아버지와 말을 하지 않는 것으로 이어졌다. 게다가 아버지를 똑바로 쳐다보기도 싫어졌다. 나는 매일 엄마 생각을 하면서 자는데 아버지는 새엄마와 보란 듯이 안방에서 웃음소리가 새어나오니 내가 이 집의 불청객이 된 느낌이 들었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훤칠하게 잘생기신 아버지는 병원에서 인기가 많았다고 한다. 미남 병원장이 매너까지 좋으니 유부남인 원장을 마음속에 품고 기회를 엿보는 직원들이 많았다고 했다. 그중 한 사람인 김선희 씨가 엄마가 쓰던 안방을 쓰게 된 것이었다. 아버지는 젊은 아내를 맞이하면서 한 가지를 약속했다고 한다. 앞길이 창창한 그녀를 애틋하게 여기어 호적에 아내로 올리지 않을 것이고 원하는 시기에 언제든지 아버지 곁을 떠나도 좋다는 약속이었다. 그러나 김선희 씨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적지 않은 유산을 받고도 아버지 없는 이 집을 떠나지 않았다. 나는 새엄마에게 왜 이 집에 머무르는지 물어보지 않았고 새엄마 역시 이 집에 살고 있는 이유를 말하지 않았다. 아버지의 운전기사인 김대리님은 병원 사정에 대해 잘 안다. 엄마가 돌아가신 직후 병원에서 가장 인물이 좋은 새엄마가 아버지 방에 들락거린다는 소문이 돌았다고 한다. 외삼촌인 부원장님이 아버지에게 지금의 새엄마를 소개하려고 마음먹었는데 이미 두 분은 만나고 있었다고 했다. 새엄마는 꽤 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아이를 낳지 않았다. 귀여운 동생이 태어났더라면 집안 분위기는 더 따뜻했을 것 같다. 그래서 사람들은 신은 공평하다고 말하는가 보다. 새엄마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아이를 낳지 않았고 식사량이 굉장히 작았다. 키 크고 마른 몸매를 유지하면서 피부 관리까지 완벽하게 해냈다. 재치로 들어와서 사는 것 빼고 완벽에 가까운 인물이다. 새엄마는 아버지의 여자가 된 이후 이 집의 두 번째 실세인 나에게 무척 잘해줬다. 아버지와 새엄마는 좋아서 결혼한 것이지만 어린 나와도 함께 살아가야 하니 내 마음에 들게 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보였다. 하지만 나는 돌아가신 엄마에 대한 그리움, 내 기준에서 추모의 기간이 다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재혼한 아빠에 대한 적대감 때문에 새엄마를 좋게 받아들이기가 힘들었다. 그리고 아빠에 대한 분노가 미처 가라앉지 않았다. 나는 친부모님이 다 돌아가신 와중에도 공부의 끈을 놓지 않았고 좋은 대학에 입학할 수 있었다. 성인이 되고 나니 새엄마가 이 집에 들어온 지 꽤 되었고 마음은 좀 누그러졌다. 예전보다는 대화를 더 많이 하게 되었고 조금 더 자연스러워졌다. 엄마가 사용하던 방, 엄마가 사용하던 섬유유연제를 쓰는 새엄마에게서 돌아가신 엄마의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 새엄마가 장을 봐 오시면 거들어드리고 새엄마가 차려준 식사도 잘 먹기 시작했다. 새엄마는 내게 마음 졸이고 살다가 내가 자연스럽게 대하기 시작하자 미소가 끊이질 않았다. 새엄마는 가끔 흐뭇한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며 칭찬하기도 하고 간혹 어깨를 토닥거리면서 내가 있어서 든든해라고 말한다. 나는 새엄마의 손길이 싫지만은 않다. 요즘 이상하게 새엄마가 예뻐 보인다. 새엄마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무척 우울해하다가 요즘 좀 진정이 된 모양이다. 나는 어릴 때부터 운동을 많이 했다. 아빠를 따라다니며 다양한 스포츠를 즐겼고 집에는 방 하나를 헬스클럽처럼 꾸며놨다. 어느 날 거실에서 TV를 보며 상체 운동을 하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렸다. 급하게 나가보니 새엄마의 여동생이 왔다. 갸름한 얼굴형의 긴 생머리를 늘어뜨리고 내게 인사를 건넸다. 그녀는 새엄마의 여동생이었다. 그녀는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다고 했다. 마지막으로 그녀를 본 것은 아버지의 장례식 날이었다. 그러기에 그녀의 방문은 뜻밖이었다. 운동으로 다 젖어 근육이 붙은 내 팔뚝을 보더니 살짝 동공이 커지는 듯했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네, 고등학생일 때 봤는데 제법 청년 티가 나네요. 나를 바라보는 그녀의 눈빛에 따뜻함이 묻어난다. 엄마 계시지? 네, 그녀는 성큼성큼 현관으로 들어갔다. 그녀와 새엄마는 반갑게 인사했고 뒤따라 들어간 나를 가리키며 윤호는 어느새 청년이 다 됐네. 이제 언니를 지켜줄 수 있겠어 라고 하는 것이었다. 잘생기고 영특한 아들이 있으니 얼마나 든든해. 호호호 하고 웃는 그녀들 옆에 있긴 민망해 편하게 대화하세요 라고 인사하고 운동방으로 들어갔다. 언니, 언제까지 나이에 혼자 살 거야? 언니 아직 젊잖아. 임신할 수도 있고. 얘가 무슨 소리야? 윤호가 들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말 조심해. 운동하러 들어왔지만 거실에서 새어나오는 그녀들의 대화에 촉을 세우게 되었다. 새엄마가 재혼을 한다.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다. 엄마라고 따뜻하게 불러본 적은 없지만 새엄마가 내 곁을 떠난다면 무척 외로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새엄마는 이미 내 가족이 되었나 보다. 언니는 냉정하게 생각해야 해. 윤호가 나이 젊은 언니를 평생 어머니로 여길 것 같아?
얼른 언니 살길 찾아야 해. 내 걱정하지 말고 너나 얼른 시집가라. 대화가 끊어졌다. 새엄마가 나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다. 윤호야, 아직 멀었니? 이리 나와. 식사하자. 새엄마 여동생의 오지랖에 신경이 쓰여 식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다시 내 방으로 돌아왔다. 새엄마의 여동생은 늦은 밤이 되자 집으로 돌아갔다. 내 손을 잡으며 자기 언니와 잘 살아줬으면 좋겠다는 당부를 하고서 말이다. 나는 새엄마가 왜 나랑 살고 있는지 궁금해졌다. 아버지를 사랑해서 결혼한 것인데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아이도 낳지 않은 것이 더 의아했다. 이런저런 생각을 하다가 잠이 들었고 새벽에 요의를 느껴 화장실에 갔다. 어둠 속에서 새엄마를 봤다. 새엄마는 문을 잠그지 않고 보리를 보고 있었다. 나는 너무 급한 나머지 등을 돌려 보리를 봤다. 새엄마는 남자다운 내 모습에 반했다며 내 손을 잡았다. 우린 마음이 통했고 침실에서 좋은 시간을 보냈다. 우리는 동이 틀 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다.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새엄마는 부끄러워하며 나에게 물었다. 우리 같이 살아요. 이 동네에서 편하게 살기는 힘들 것 같아. 이 집 팔고 다른 집으로 이사가면 되죠. 뭐가 걱정이에요? 새엄마를 안심시켜줬다. 새엄마에게 아버지가 그립지 않냐고 물었다. 당연히 그립지. 나에게 너무 잘해주셨어. 나는 윤호랑 잘 지내고 싶고 챙겨주고 싶었는데 윤호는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서 그게 무척 힘들었어. 그러면서 그동안 자기가 어떻게 살았는지 알면 깜짝 놀랄 것이라고 했다. 사실 아빠는 남자로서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했다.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아 보기도 했지만 어려웠다고 했다. 젊은 나이에 부부로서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니 많이 힘들었지만 아버지의 따뜻한 마음에 감수할 수 있었다고 한다. 그런데 살다 보니 우연한 기회에 윤호의 여자가 되었으니 오늘은 무척 역사적인 날이라고 했다. 나도 저도 처음이에요 라고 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연인처럼 자연스럽게 지내고 있다. 요즘 연상연하 커플도 꽤 많은데 우리는 시대의 흐름에 맞게 가고 있다며 웃기도 했다. 학교 수업이 끝나고 새엄마에게 전화를 하면 귀가 시간에 맞춰 따뜻한 저녁을 준비해 놓고 기다린다. 얼른 식사하고 할 일이 있기 때문이다. 새엄마와 몇 년간 같은 공간에 살면서도 이렇게 따뜻하게 지낸 적이 없었는데 요즘 우리 집 분위기는 예전보다 훨씬 밝아졌다. 새엄마는 나의 아이를 갖고 싶다고 조르고 있다. 우리 아기라니 생각만 해도 설렌다. 다만 엄마, 아빠의 추억이 담긴 이 집에서 새 아이를 키우기 미안한 마음이 든다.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이사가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 이제 영상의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큰 고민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적습니다.
사위와 일을 저질러 버렸거든요. 그날 있었던 일을 말해볼 테니 제가 단순히 실수한 것인지 여러분들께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21살 어린 나이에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딸이 하나 있는 이혼남이었던 식당 사장님이었어요. 대해주고 보너스도 두둑히 챙겨주는 사장님의 넓은 마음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사장님은 저를 여동생처럼 아껴주었어요. 일을 하다가 힘들어 보이면 사장님은 저에게 방에 들어가서 쉬다 나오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저를 아껴주고 배려해주는 사장님에게 반해 제가 먼저 사장님에게 연애를 하자고 말했어요. 어린 나이에 참 용기가 있었네요. 사장님은 웃으면서 제가 좀 더 크면 연애를 하자고 했고 저는 이미 성인인데 더 클 일이 뭐가 있냐며 연애를 하자고 졸랐습니다. 사장님은 저에게 사정을 말하더군요. 자기는 딸이 하나 있는 이혼남이라고 하면서 저와 비슷한 나이에 젊고 멋진 남자와 연애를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눈물이 났어요. 사장님이 이혼남이라 슬펐던 것이 아니라 사장님이 저를 자꾸 거절하는 것 때문에 슬펐습니다. 저는 계속 사장님에게 연애를 하자고 졸랐고 결국 사장님은 저를 받아주었어요. 그 사장님이 저의 남편입니다. 결혼해서 남편이 사는 집에 들어가 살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5살짜리 딸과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저는 그 집에 들어가서 살았으니 남편이 운영하는 식당은 시골의 외진 곳에 있는데 장사가 너무 잘 되는 곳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운영을 하다가 남편이 이어받아 운영하고 있는 곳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운영할 때부터 장사가 잘 되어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해요. 그래서 가게를 넓혀가면서 식당 주변에 있는 땅을 많이 샀다고 합니다. 결혼하고 저는 아이를 돌보며 식당 바쁠 때는 나가서 일도 하며 살았어요. 딸아이는 저를 잘 따랐습니다. 딸아이가 초등학생이 되었을 때 시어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학교에 엄마가 갈 일이 있을 때가 걱정되었다고요. 그런데 저 같은 젊고 예쁜 엄마가 학교에 가면 딸아이가 좋아할 것이라고요. 저는 딸아이를 지극정성으로 키우며 아들 둘을 낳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손자를 낳아줘서 고맙다는 말을 자주 했어요. 딸은 제가 낳은 딸이 아니지만 저는 제가 낳은 아들들보다 딸과 훨씬 더 친하게 지냈습니다. 딸은 제가 새엄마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저를 너무 잘 따랐죠. 그리고 남동생들을 잘 보살펴주는 착한 누나였다. 공부도 열심히 해서 명문대에 들어갔고 좋은 직장에 취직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위를 데리고 왔죠. 언제나 똑소리 나는 딸이었기 때문에 좋은 남자를 골랐을 것이라고 믿고 저와 남편은 전혀 의심하지 않았어요. 사위는 키도 크고 잘생겼습니다.
저를 처음 봤을 때 사위는 누나처럼 젊은 장모님이 생겨서 너무 좋다고 하더군요. 그도 그럴 것이 사위는 딸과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사위와 저는 나이 차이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딸은 결혼해서 사위와 잘 살았어요. 그런데 몇 년이 지나도 딸은 아이를 낳지 않았습니다. 저의 아들들도 누나가 얼른 아이를 낳아서 조카가 생겼으면 좋겠다고 자주 말했어요. 저도 손주를 얼른 보고 싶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도 증손주를 보고 싶다고 늘 말씀하셨는데 시어머니는 결국 증손주를 못 보고 돌아가셨어요. 나중에 들어보니 딸아이의 몸에 문제가 있어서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위에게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더군요. 하지만 딸을 위해서 사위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딸은 불임 판정을 받고 나서 사위와 부부관계를 잘 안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부담감이 커졌나 봐요. 사위는 늘 혈기왕성한 사람인데 딸은 사위에게 맞춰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는 말을 하더군요. 임신이랑 부부관계랑 무슨 상관이냐고 했더니 딸은 자기도 모르겠답니다. 자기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지만 자꾸 거부하게 된다고 하더군요. 저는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 남편이 나이가 들면서 힘이 떨어진 것이 저는 너무도 아쉬운데 말이죠. 아들들도 직장을 다니게 돼요. 집을 떠나고 시어머니도 안 계시니 집이 너무 허전하게 느껴지더군요. 식당을 운영하며 늘 바쁜 남편 때문에 저는 더 적적함을 느꼈습니다. 자식들이 집에 언제 오려나 이런 생각만 하며 살았죠. 저의 아들들과 사위는 친하게 지냈습니다. 가끔 만나서 술도 한잔한다고 해요. 주말에 가끔 아들들과 딸이 저희 집에 옵니다. 오면 식당에서 음식을 가지고 와서 집에서 술과 함께 먹습니다. 딸도 술을 잘 마시는 편이에요. 저는 술을 거의 못 마십니다. 맥주 한 잔 정도만 마셔요. 아이들이 와서 집이 떠들썩하게 술판을 벌이는 것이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외진 시골집에서 남편과 단둘이 적적하게 살고 있다가 아이들이 와서 북적대니 좋을 수밖에 없겠죠. 얼마 전 주말에 딸과 사위가 저희 집에 놀러 왔습니다. 남편은 새벽까지 식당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라서 딸 부부와 저 이렇게 셋이서 저녁을 먹고 술자리를 가졌어요. 딸과 사위는 술을 좀 과하게 마시더라고요. 술에 취한 사위는 딸이 부부관계를 잘해주지 않아 불만이라는 얘기를 꺼냈습니다. 딸은 그런 얘기를 왜 엄마 앞에서 하냐고 화를 냈죠. 저는 괜찮다고 엄마 앞에서 못할 말이 뭐가 있냐며 딸을 나무라고 사위의 얘기를 차분하게 들어주었습니다. 사위는 불만을 한참 얘기하더니 그래도 자기는 아내를 사랑한다고 하더군요. 이 말을 듣고 저는 안심이 되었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둘은 천생연분이거든요. 밤이 늦어 잠을 자기 위해 술자리를 정리했습니다.
딸은 저와 자겠다고 하며 제 침대에 눕더군요. 저는 딸 옆에서 잠이 들었는데 무슨 소리가 들려 잠을 깼습니다. 딸이 사위에게 성질을 부리고 있더라고요. 사위가 딸을 데리고 가서 자려고 깨웠던 것 같습니다. 딸은 싫다고 거부를 하다가 목소리가 커져서 그 소리에 제가 깼던 것이었죠. 저는 자는 척을 했어요. 결국 사위는 포기하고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다시 잠이 들었는데 누군가가 저를 툭툭 쳐서 깨웠습니다. 남편이 왔나 하며 눈을 떠보니 사위가 저를 툭툭 치고 있는 것이었어요. 사위는 저를 자기 와이프라고 생각했나 봅니다. 그 전에 사위가 방에 왔다 갔을 때 딸은 화장실을 다녀왔고 저와 자리를 바꿔서 자고 있었거든요. 저는 사위에게 잠이 안 와서 잠자리가 불편하냐고 물었는데 사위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이렇게 말끝을 흐리더니 사위는 제 손목을 잡고 저를 일으켰습니다. 지금도 저는 이해가 가지 않아요. 저는 사위를 따라서 방을 나왔습니다. 사위는 자기가 자던 방으로 저를 데리고 갔어요. 그곳에서 저는 사위가 원하는 것을 실컷 하도록 해주었습니다. 너무 떨렸지만 솔직히 저는 너무 좋았어요. 일이 끝나고 돌아 누워 잠이 든 사위 옆에 누워 저는 숨을 고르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사위는 술에 많이 취해서 나를 자기 와이프인 줄 알았을 거야. 모른 채 하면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옷을 입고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음날 사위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행동하더군요. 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오후에 딸과 사위가 집으로 돌아간다고 하기에 배웅을 하고 나니 또 적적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또 걱정이 되더군요. 사위가 정말 나를 딸이라고 생각한 걸까? 나라는 것을 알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하면서 한편으로는 어젯밤 있었던 일을 떠올리며 아래쪽이 저릿한 것을 느꼈습니다. 수요일에 딸에게서 전화가 왔는데 주말에 또 온다는 것이었습니다. 딸과 사위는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저희 집에 왔었거든요. 지난주에 왔던 애들이 또 온다고 해서 저와 남편은 딸 부부가 자주 오면 좋았습니다. 시골 외진 곳에서 둘이 살면서 늘 적적하니까요. 주말에 딸과 사위가 왔고 저는 사위가 좋아하는 음식을 해놓았습니다. 사위는 제가 해놓은 음식을 며칠 굶은 사람처럼 잘 먹어주었습니다. 저희는 평소처럼 술상을 차렸죠. 사위는 술을 안 사왔다고 하더군요. 사위가 좋아하는 술이 따로 있는데 평소에는 늘 저희 집에 오는 길에 마트에 들러 사위가 그 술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그 술을 안 사왔다는 것이었어요. 마트에 가서 술을 사오겠다고 집을 나서는 사위에게 이 시간에는 그 마트가 문을 닫았을 거라고 다른 마트로 가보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사위는 다른 마트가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하길래 저는 딸에게 같이 갔다 오라 했죠. 딸은 올 때 자기가 운전하고 와서 너무 피곤하다며 사위에게 혼자 다녀오라고 하더군요.
이 동네 지리를 잘 모르는 사위를 혼자 보낼 수가 없어서 제가 함께 가겠다고 했습니다. 사위와 함께 차를 타고 제가 길을 알려주었어요. 술을 사가지고 오는 길에 사위가 묻더군요. 엄마, 지난주에는 정말 고마웠어요. 이러면서 저를 보고 빙그레 웃는 것이었습니다. 사위는 저를 엄마라고 불러요. 어머니나 장모님이라 부르면 너무 멀게 느껴진다고요. 저는 사위의 말에 너무 놀랐습니다. 사위가 그날 모든 것을 알고 있었던 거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사위는 엄마는 어땠어요? 이렇게 묻더군요. 저는 어땠는 이렇게 말끝을 잇지 못하고 있었는데 사위는 엄마도 좋았죠? 이렇게 물으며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위는 신이 난 표정으로 시골길 옆 공터에 차를 세웠습니다. 저에게 내리라고 하더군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저는 차에서 내렸습니다. 차 밖에서 사위는 저를 안았고 저는 거부하지 못했어요. 일이 끝나고 사위는 신이 난 표정으로 저를 차에 태웠습니다. 저는 너무 긴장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딸과 사위와 함께 술을 조금 마시다가 저는 일찍 잤습니다. 다음날 딸과 사위를 보내고 저는 무척 고민했어요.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저는 며칠간 고민을 하다가 결론을 내렸습니다. 딸과 사위를 위해 어쩔 수 없는 일이었다고요. 그 후 딸과 사위는 매주 주말마다 저희 집에 왔습니다. 한 번은 딸과 사위, 저희 아들들 모두 모여서 집에서 술을 마시다가 제가 직접 창고에 술을 가지러 간 적이 있었어요. 사위는 어두워서 위험하다고 하며 저를 따라왔습니다. 그리고 창고에서 일을 치르고 술을 가지고 들어갔죠. 딸에게 요즘은 너네 부부 사이가 어떠냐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딸은 자기 남편이 자기를 귀찮게 하지 않아 너무 좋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부부 사이가 너무 좋다고 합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안심했어요. 저는 딸을 위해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딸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사위를 받아줄 생각입니다. 사실 저도 좋아요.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고 흥미로웠나요? 다음에는 여러분에게 더 많은 새로운 이야기를 가져다 드릴게요. 더 힘낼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